아우, 생우럭이에요?
아, 우리는 냉동을 쓰더라네.
이야, 죽이네.
침 뭐야?
갈치보다 조금 더 얇은 생선이에요.
아, 갈치는 아니에요. 이거 갈치과는 아니에요.
갈치는 갈치는 아니에요.
밖에 매달려 있던 게 풀치네.
음, 음, 맛있다.
그냥 그렇게 다 먹어도 돼? 다 먹으면
음,
갈치하고 약간 맛이 달라요.
어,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지?
약간 갈치하고 명태 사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살이 질긴, 이건 뭐지? 쫄깃쫄깃하네.
말려가지고.
이거 국물에 먼저 떠서, 이건 생으로 한 거라서 너무 막 휘저으면 살이 뭐라고 해야지 이제 퍼지거든요.
음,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조금씩 떠서
예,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걸로 살을 하면 살이 하다가 몇 번 이렇게 저으면 살이 좀 퍼져.
음,
그러면 나중에 고기 안 넣는다고 해요.
네. 아, <laughs> 이게 갈치가 아니고 풀치예요, 풀치.
많이 안 줘서 안 돼. 그거랑 국물만 줘.
네.
뭐라 그럴까? 안성탕면에 빠진 우럭.
아,
맛있어.
생우럭탕입니다, 생우럭탕. 음, 어, 맛있다. 어우, 좋네. 꼬막, 꼬막. 음,
오징어 같기도 하고.
음. 어, 대가리는 먹어.
어,
응.
대가리?
열어줄게.
그거 하나만 줬다.
네. 음. 음.
이 안에 이거 먹는 거예요?
다 먹는 거야.
이게 맛있는 거지.
다 먹어도 돼.
내장이 맛있는 거야.
이게 형 뭐라고요?
응?
갈치?
모르겠지 뭐.
이게 뭐였지?
딱 맛이 흔한 건데 이게 이 집에서 많이 먹는 거.
그죠?
어?
딱이다 이게.
이렇게 먹으면 건강하겠네.
고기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상추랑 배추, 그다음 파절이를 깔고 고기 하나 넣어야죠. 요거 이거 넣어주고 김치야?
기름장. 네.
<laughs> 이렇게 싸고.
먹어.
총각무.
지금
이랬던 내가 나중에 막 100만 돼봐라.
100만이면 많은 거 아니야?
엄청 많은 거죠.
우리가 유튜브 한다고 5천만 원 대출 받아서.
그러네. 이게 딱이네.
원래 뜸에 여기다 게 무식한 거야. 그죠? 늦게 먹어 10잔 먹잖아.
사랑은 낮게, 뭐뭐 우정은 평등하게. 훈식이가
아니 아직도 그런 멘트를 할 나이야?
알려줬어.
자는 높게, 사랑은 낮게, 우정은 평등하게.
응. 응. 어.
우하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먼저 먹어.
그래, 옆에 사람들 다 조용히 해야지. 응?
근데 70대가
더 많아? 응, 30대 안 됐어.
판다고요?
아, 프로급이야.
어.
제가 뭐. 어우.
여기 뭐 방에
예, 발랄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안 뜨거운데?
이거
응. 아.
다음날 나가면 씨가 개무.
하나 드릴게요.
김? 나 안 떨어준다?
아.
안 떨어준다고. 너는 세심한 성격이
여기다가
나쁘진 않은데 피곤해. 정모도 약간 세심한 편이야, 얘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다방적으로. 그게 제빵이야.
음.
욕조에.
욕조에.
엄마의 일주일 동안 나다고 다 편집. 일일 뭐.
육밥. 메추리알.
이거 맛있어.
맛집이야.
이거는 KBC 거기서 기자.
간장 한 번만 주세요.
밥을 이렇게 푸고 김치에다가 삼겹살, 고추, 김치, 갓김치
간장. 간장. 신났어. 내가 하니까. 원래 이런 거 사슴질 하는데
응.
올려서
이 정도는 좋아해.
유효한 게 있네 이게.
먹어야.
계속해 방송.
어우.
할 건데 해봐.
볶아야지.
볶을 거야?
너 다 안 먹게.
무슨
이거 안 뜨거운데? 응, 뭐 뜨거워요? 야?
네.
깍둑.
손님 다 조용해라 그랬어.
예, 이거 예, 이거.
조용히 조용해. 방송하니까 지금 방송 지금 촬영 중이니까 조용하세요. <laughs>
우리 막간에 좀 한 잔.
먼저 먹어.
야, 뜨겠는데 이거. 가게 다 접수했어.
아, 진짜 잘못했어. 김치를 안 썰었잖아.
김치를 지금 썰면 되지.
아, 이게 고기 때문에 밥을 볶질 못하네.
이거 빼줘?
여기다 소금.
남자 불 약으로.
야?
약.
간장. 무슨 간장인가요?
맛간장.
맛간장. 그럼 내가 넣을게요.
되게 조금이네.
더 썰까?
그지? 한두 개 더 썰어도 되겠다. 너무 조금인데? 우리가 실패해야지 또.
추가. 난 입 적다고.
근데 다시다를 좀 뿌려.
그게 뭔가요?
다시다, 다시다.
완성품은?
다시다요?
진짜 맛있어. 진짜.
꿀팁입니다. 다시다를 넣어야 돼요. 다시다.
다시다. 여기 가운데를 줘야 돼.
여기다 해, 여기다.
아.
위에만.
아.
어.
야.
익을 때까지 반숙이 될 때까지 돌려야지.
반숙이 될 때까지 돌려?
그냥 섞으면 비린내나 봐. 그래서
그냥 섞으면 비린내가 난대요.
약간 익어야 돼. 여기서 익어야지.
섞어? 말을 해주고 섞어야지.
말은 네가 해.
말은 내가 하래요.
아, 하루 종일 떠드니까 나는.
신라호텔 주방장이 했는 줄 알아. 이렇게 통만해면. 신라호텔. 아, <laughs>
야, 이게 이제 한 1분 있다 먹어야 맛있어.
1분 있다 먹으래. 비주얼 나오죠, 비주얼. 진짜 맛있어.
맞아. 맛있어. 어.
이렇게 올려서.
아.
약이네. 아.
낙이에요. 소주요. 소주 한 병만 주시겠어요?
아, 여기 있어. 아니야.
시켰나?
새 거야. 안 온다, 아직.
아, 있었어요? 형이 방금 시킨 거 맞죠, 근데?
방금 시켰잖아. 상금이 얼마야?
30%.
일단 여자 언더, 남자 오버. 예?
어, 아까 얘기한 거.
네, 마지막에 간 거. 근데
마연 아니야?
이마엔 이마엔.
얘 은퇴할 때가 됐거든. 하자 해라고 막 지랄해도.
계란이 빠져야 돼. 그리고 김치가 맛있어야 돼.
계란이 김치가 더 맛있네.
김치 말고. 한 명은 스프레이 빨리 쓰고, 한 명은 유튜브. <laughs> 이거 누가 본인한테 산 거라 그러지? 보험 들었다 그러지?